오늘 소개시켜드릴 New Business Model, 새로운 fundraising 사례는 코로나 팬데믹을 맞으면서 요즘 미국에서 커피 애호가들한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Joe라는 회사입니다. 홈페이지는 joe.coffee인데요. 일반 스타벅스나 이런 대형 브랜드가 아닌 동네에 있는 소상공인들, 동네 인디 커피숍들을 위해서 미국 전역을 대상으로 모바일 오더를 위한 그런 앱을 공급해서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Joe Coffee의 fundraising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두 번째 seed funding으로 130만 달러 펀딩을 받았습니다. 앞서 두 차례인가에 걸쳐서 총 220만 달러 seed funding을 받았고요. 이번에 또 두 번째 seed funding을 받으면서 전체 seed funding 규모가 350만 달러로 늘어난 것입니다. 이번에 seed funding을 추가로 또 받게 된 배경은 미국이 지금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난리지 않습니까? 사회적 격리가 주정부 단위에서 강하게 시행되는 곳들도 많았고 하면서 이 커피를 좋아하는 애호가들이 커피를 먹고 싶은데 가서 먹는 것도 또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모바일로 주문해서 커피를 시키고 가서 테이크아웃으로 가져오고 하는 이런 주문량들이 최근에 엄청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Joe Coffee 입장에서도 지금 올 초 들어서 미국 전역으로 사업을 확대하긴 했지만 아직까지 이 가맹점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미국도 워낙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많은 가맹점을 확보하고 마케팅을 위해서 seed funding을 이번에 추가로 또 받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Joe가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얼마 안 됐죠. 미국 본사는 미국 시애틀에 있고요. 시애틀에서 이 커피를 좋아하는 이 젊은 이 창업자 동기들이 동네에 있는 자그마한 인디 커피숍들을 위해서 그네들을 이용하는 이 단골 고객들은 꽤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좀 편하게 모바일 오더용 앱을 쓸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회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뭐 스타벅스, 커피빈, 그리고 뭐 국내 회사 중에 이디야 이런 많은 회사들, 대형 프랜차이즈나 대형 커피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뭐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같은 그런 모바일 오더 서비스가 많이 정착이 돼 있지만, 동네 자그마한 인디 커피숍들, 자영업자들은 무방비 상태라는 거죠. 이런 모바일 앱을 만들 돈이 있어도 사실 만드는 것도 불가능한 거죠. 사실은 별로 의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전역에 있는 그 숫자가 얼마나 될까요? 뭐 수만, 수십만 개의 커피숍들을 위해서 단일한 플랫폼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디 커피숍들을 위해서 Joe Coffee라는 앱을 공급하는데요. 이런 앱을 통해서 이 Joe라는 회사에 묶여진, Joe 네트워크에 묶여진 커피숍들을 위해서 이제 모바일 오더 서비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요. 그리고 쿠폰 관리도 해줍니다. 예를 들면 내가 우리 동네에 자그마한 에스프레소점을 자주 이용하는데, 미국도 우리처럼 도장 찍고 다 이렇게 할 거란 말입니다. 그 조그만 신용, 뭐죠? 그 명함 같은 크기의 종이에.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쿠폰 관리 혹은 리워드 관리도 해준다는 겁니다. 얘네가 다. 이 앱만 다운받으면. 자, 그럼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주면서 이 Joe가 받는 수수료는 개별 모바일 오더 금액의 주문에 대해서 9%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당연히 이제 모바일 오더로 주문할 때는 신용카드로 주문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용카드 수수료를 포함해서 9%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커피숍 입장에서는 그다지 뭐 크게 부담스러운 수수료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커피숍에서 자기가 매장 와서 결제를 하면은 신용카드 수수료 또 몇 프로 내지 않습니까? 이걸 다 포함해서 하기 때문에 바쁜 주문 절차를 간소화하고 동시에 바쁜 시간에 주문량이 늘어날 수만 있다면 이 앱을 이용하는 커피숍들은 상황에 따라서는 대박을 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엔 2017년도 회사 만들면서 시애틀에 약 300여 개 커피숍을 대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반응이 좋아지니까 작년 8월에 다른 지역으로 조금씩 이제 시애틀 주변 다른 도시로 확장하기 시작했고, 올해 1월달 코로나 팬데믹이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직전에 미국 전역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기사를 보면 현재는 미국 전역에 한 1000여 개, 그러니까 시애틀에서 300개 했는데 지금 1000여 개밖에 안 되니까 미국 전역으로 본격적인 확산이 많이 된 것은 아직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Joe가 어떤 회사인지 얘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에, 자, Joe의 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customer 측면과 커피숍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객은 당연히 Joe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 앱을 이용해서 내가 잘 가는 커피숍을 선택을 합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내가 먹고 싶은 이제 푸드나 드링크, 뭐 케이크나 과자 혹은 이제 커피 음료 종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pickup time을 선택을 합니다. 언제 내가 가지러 가겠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밑에 커피숍 입장에서 보시죠. 당연히 그 커피숍만의 또 앱이 따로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오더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오더에 대한 커피를 준비를 하고, 그러면 이제 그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커피가 준비되면 고객이 와서 픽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면 맨 오른쪽 하단에 4번을 보시다시피 이제 이 커피숍은 Joe로부터 매주 정해진 날에 본인의 이제 뱅크 어카운트로 이제 Joe의 9% 수수료를 제외한 커피 주문 금액이 그대로 입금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신용카드 수수료 내기 위한 따로 뭐 절차 밟을 필요도 없고, 이런 것이 장점이란 것이죠. 홈페이지와 최근 기사를 보면 이 Joe 네트워크에 묶인 커피숍들은 요즘 매출이 엄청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위에 상단은 홈페이지에 있는 얘네 고객들에 대한 자체 평가 결과인데요. 일단 피크 타임. 자, 그래서 우리가 이 Joe Coffee의 이런 성공 사례, 아직 성공이라고 하긴 그렇습니다만은 빠른 확장과 고객으로부터 충성도 높은 평가를 받게 되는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대기업 브랜드의 어떤 digital transformation 변화에 맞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소상공인, 그것도 독립돼 있는 혼자 일하는 소상공인 인디 샵들은 맞대응할 방안을 찾기 힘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모바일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보편화되면서 그들이 뭉칠 수만 있으면 살 수 있는 방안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 사이렌 오더 같은 모바일 오더는 대형 브랜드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국 같은 경우에 저는 이거를 카카오톡 같은 곳에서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카카오톡이 독립돼 있는 홀로 사업을 하는 장사를 하는 자영업자들을 위한 이런 모바일 서비스 앱을 만들거나 서비스를 론칭하면 된다는 거죠. 또 하나 이 Joe의 이번에 이런 성공적인 초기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발을 내딛게 되는 배경은 인디 커피숍과 그리고 이 커피숍을 이용하는 동네 충성도 높은 고객, 소비자들을 모두에게 윈윈, 상생 방안을 제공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소비자들의 인디 커피숍에서의 주문량이 늘어나면, 주문 매출이 늘어나면 거기서 9%의 수수료를 가져가는 Joe의 수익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상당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간단한 사례이긴 합니다만은 이 코로나 팬데믹 같은 이런 전 지구적인 큰 위기와 이런 도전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진다고 생각할 경우에 동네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런 digital transformation 혹은 변화를 위한 고민을 우리도 빨리 서둘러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사점을 여기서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인디 커피숍을 위한 모바일 오더 앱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미국 시애틀에 본사를 둔 Joe Coffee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